여기 어딥니까?
여기 인천공항이죠.
네, 저희 어디 갑니까?
기타큐슈요. 아니 근데 너무 공사 중이어가지고 느낌이 너무 안 나는데?
그래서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여기는 국제선이잖아. 네. 지하철은 국내선에 있어요.
오케이. 뭐 일단 뭔 잘 모르겠고요.
음.
형님만 믿고 가겠습니다. 일본 같아. 막 설레.
아, 그래?
이제 조금.
아, 그래? 사진 한번 찍을까?
한 장 찍으시죠?
사진이요?
어.
지금 영상이 있는데요? 근데 형님 편의점에서만 지금 이러다가 한 십오 분 있, 있을 것 같고 나가시죠 일단. 아이고 감사합니다.
예. 예. 이게 이제 신칸센 타고 가면서 먹는 거야. 예. 아, 여기는 벤또집이 아니고 여기는 그 기념품점. 예. 우리 신칸센 여기서 표 사야 되거든.
현지인들.
야 진짜 일본 같다 이제.
음. 자, 범이가 또 한번 시도를 해볼까요?
예. 믿으세요 믿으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
믿을까요?
어? 언니 언니 일본어인데?
어? 이게 영어 돼. 잉글, 한국어 있다.
아 있다. 아 이거
신칸센 자유석 우리는 고쿠라 케이오. 우리가
일단
고쿠라 어딨어? 고쿠라 어딨어?
코쿠라 여기 있잖아.
어, 고쿠라 고쿠라 pick up ticket.
고쿠라.
그러면 되나? 잠깐만, 다시 취소. 뭔가 이상하다.
아니 왜 한국어가 이 지원을 하다 말지?
다시 한국어 자유석 고, 고쿠라
코쿠라?
다른 역에서 승차잖아요 이거는.
고쿠라.
하차를 눌러야 되는데 승차는 하카타 맞잖아요.
음.
자, 승차 하카타에서
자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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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빨리 하나? <laughs> 누가 누가 더 빨리 하나?
하차역 고쿠라. 오늘 어른 세 명.
됐어? 됐어 됐어?
제가 형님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?
네.
아니 형님 몇 번 오셨죠 여기?
나 여기 어...
천 원짜리, 천 원, 천 원짜리.
나 여기 한
형님.
한 다섯 번 온 것 같은데?
형님 저 없으면 오늘 여행 못 했겠는데요? 티켓도 못 끊는데 어떻게.
아, 리더의 자리를.
저 기타큐슈 못 갈 뻔했어요.
그러니까.
지금 형님 머릿속에 지금 스케장 우동만 가득해서 그래요.
어. 그런가 봐.
네. 지금 약간 도착하자마자 지금 민수 형의 신뢰가 살짝 깨지기 시작했거든요 지금.
그러니까 저희 좀 피곤해지기 시작했는데 지금.
자, 자, 새 리더가 드리겠습니다 티켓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자, 한 장씩 받아주시고 잃어버리면 안 돼요.
아유, 소중한 티켓. 네네네.
생각보다 우리 범이가 잘하네.
그러니까.
이게 제가 극피로서 평생을 살았잖아요.
어.
그래서 순간 대처 능력이 좀 빠릅니다 제가.
아, 역시 되는 사람은 뭘 해도 잘 돼. 어디로 가야 됩니까?
이걸 보면 되죠?
어.
전혀 모르겠는데?
이걸 보면 된다면서요.
큰일 났네.
<laughs> 대장님.
아, 여기서부터 지금 말리기 시작했는데 지금?
<laughs>
사십팔 분, 십이 번에서 열한 시 사십팔 분.
어.
십이 번. 십이 번.
뭔가 이 난관을 헤쳐나가는 느낌도 뭐 나쁘지 않네요.
맞죠?
네.
아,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어.
아, 그러니까 잠깐만, 이게
누구 한 명만 정신 차리고 있으면 돼요.
이게 이 기능이 있을 거거든.
사실 저희가 우리 형님에 대한 뭔가 신뢰가 좀 <laughs> 로열티가 조금 예, 손상되긴 한 것 같고, 예.
네. 아, 좀.
형, 형님이 최고입니다.
아, 별 얘기 안 했습니다.
어?
형님만 믿고 가겠습니다.
어.
<laughs>
아, 지금 몇 시야?
지금요?
삼십육 분, 십이 분 남았어요.
아, 십이 분 남았어.
이게 뭔데요?
이게 이제 벤또.
어.
그래서 우리가 밥을 안 먹을 거면 이거 먹고 이제 기차를 타면 되는데, 예.
음. 음, 제대로 된 밥을 드시죠. 뭐 그러기로 했으니까.
고등어.
아, 고등어.
어, 고등어 초밥인데 생각보다 맛있어.
고등어 벤또. 어.
안 비리고.
야,
이거 맛있어. 이거 하나만 사 먹어볼까?
아, 아니, 이따 저희
고등어?
어, 고등어.
초밥 먹기로 하지 않았어요. <laughs>
아, 배가 고픈데
배고프다며. 어.
예.
어차피 십오 분이면 기타큐슈 간다면서요.
예.
아니, 이거, 이거 하나를 세 명이 나눠 먹으면 돼.
뭐 그래도 되고요. 예.
이거 하나 먹자.
가기 전에 배 다 들어차겠네. <laughs>
고등어 초밥이에요?
응.
어?
이게 지금 산 거 고등어 초밥?
고등어 초밥.
어. 이거, 이게 스케상 우동 과자야.
알았어, 아스케사노도 그놈.
아, 스케상 우동.
아니 뭐 이거 피필 받으셨죠?
아니, 형님, 다른 데는 다 그냥 지나치시고 왜 스케상 관련된 것만 못 지나치세요?
솔직히. 아, 피필 받았네.
아니, 근데 이게 저 라이브 했을 때 팬들이 어디 가야 되는지 정리 막 했는데 그 중에 스케상 우동이 있긴 있었어.
여기 잠입해서 댓글 남긴 거 아니에요?
형 있었어요 혹시? <laughs> 어, 지금 근데 일본 분들이 다 이동 중이신데, 아니 저희가 지금 정보가 따라가야 되는 거.
그러니까 어, 어.
아니야, 이거.
이미 형님에 대한 그 로열티가 지금 많이 손상이 돼서 <laughs> 저 이따가 탈주할 수도 있어요.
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우리가 기타큐슈.
아직 아직 안 갔습니다. 기타큐슈.
기다리시죠.
요게 이제 우리 탈 신칸센.
어, 들어오고 있나요?
어?
뭐야?
<laughs> 왜 저기로 가야 돼? 아, 저기 뭐 자유석인지 뭔지 있다고 했죠?
여기야 여기.
신뢰가 깨지네.
요, 저 형님, 저 형님 지금 뭐 확신에 찼을 때 무섭네.
아, 저게 생각. 그러니까 어.
맞는 게 없으니까.
<laughs>
자, 우리 배가 고프니까 신칸센 탔잖아. 이게 자유석이고 십오 분을 갈 거예요. 다음 역이 코쿠라역이야. 그래서 가는 동안 배고프니까 어.
잠깐만, 근데 먹기 전에 그 꼬꾸라역 내려가지고 바로 저희가 스시를 먹으러 갈 거잖아요.
음. 음.
음.
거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?
삼십 분.
어? 먹어야겠다.
안 먹으려고 그랬지.
응. 이 바나나 잎, 바나나 잎에다가 싼 건가?
뭔가 정성을 들인 느낌인데?
생각보다 이거 맛있어.
정성 들여서 이렇게 포장한 것 같기도 하고, 대충 이렇게 휘뚜루마뚜루
이게 숙성했어, 숙성.
아니, 이게 고등어회가 비릴 수 있어서
만든 것 같기도 하고.
젓가락 세, 젓가락 세 개 달랬는데 왜 두 개밖에 안 줘?
스시로 잘 안 하거든.
사실 고등어는, 고등어회는 현지에서만 먹어야 돼요.
저 손으로 먹어도 돼요.
네.
아, 여기, 어? 젓가락 여기 하나, 아, 젓가락 여기 있다. 그래서 세 개구나. 어때 이거?
비주얼은 썩.
음.
맛있을까요?
저는 어,
맛있어.
비리지 않을까요?
이렇게, 예.
안 비려.
확실히, 확신에 또 차셔서 그때가 제일 무섭거든요, 저희는 지금.
<laughs> 그러니까.
형님 확신에 찼을 때가 제일.
어.
내가 그 저 기차표 놓친 거 외에는 그래도 잘 들어맞았잖아.
음.
네, 예. 근데 뭐 보시는 분들만 몇 가지 허점을 찾고 있겠죠.
어. 아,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딱 보고 형님이 이게 이거 맛있다고 해서 나중에 이제 추종하시는 분들이 생길 거란 말이죠.
어. 응. 응. 어.
이게 진짜 제대로 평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알지. 어, 이거 맛있어. 우리 우리 일본에서 첫 끼잖아.
비주얼은 어 고등어 냄새가 확 나.
고등어 냄새가 난다는 게.
<laughs> 아니, 너무 강하게 나.
아,
우리 현지에서 고등어회 이렇게 좀 신선한 거 먹었을 때 나는 그 은은한, 어, 저도 그래요.
전 제주도에서 고등어 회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신선하지 않으면 못 먹는 회여가지고 그게.
어, 약간 그거보다 좀, 음,
어, 어느 쪽으로 온 거지? 이쪽인가 보다.
비주얼이 좀 강력한 느낌이 좀 나는데요.
아니, 요거 요거 써. 요게 더 좋아 보여.
네.
형님 왜 이렇게 손이 급해지셨어요?
어? 음식이 있잖아. 자, 하나씩.
자, 형님 먼저
우동.
먼저 한번 드셔보세요.
시식을 한번.
아, 그럴까?
<laughs> 실험체가 필요하기 때문에.
아, 잘 안 뜯어진다. 오.
드세요, 드세요. 드세요, 드세요. <laughs>
그죠?
비려요?
아, 냄새 확 난다 그랬잖아. 이 산도가 현지에서 신선한 그 느낌이 아니야.
먹고 먹고 첫 멘트가 비려 비려.
아, 심지어 몇 입 씹지도 않으셨어.
그리고 비려라고 하는데 비려라고 하는데 냄새가 비린 냄새가.
아, 근데 느낌이, 느낌이, 어, 웬만해서는 자기의 선택에 대한 어떤,
형님 저는 안 먹어도 되죠?
음?
<laughs> 먹어. 아니 저는 안 먹을래.
아니 본인 선택에 대한 그 셀프 리스펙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아 그래도 괜찮다 이런 그게 나와야 되는데 이 tone and manner가 이건 어 <laughs> 이건 뭔가 잘못됐다.
어 맞아 맞아. 지기 싫으니까 이게 괜찮다. 소스를 갑자기 찾기 시작했어요.
아니, 근데 지난번에 먹었던 것보다 짜고 짜고 비려.
비려? <laughs> 짜고 비려 뭐야? 이 비린 걸 잡으려고 짜게 했는데
먹어봐, 먹어봐.
아니요, 아니요.
그것마저 실패했나 보다.
먹어봐, 먹어봐.
저는 이따가 제대로 된 <laughs> 현지식을 하고 싶기 때문에 한 번 더 드셔보세요.
아니, 근데 아니 먹을 만은 해.
그러면은 한 번 더 드시고 괜찮다고 하시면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
한 번 더 먹어봐요. 원래 이게 간장도 좀 찍고 해야 되는데 그냥 생으로 지금 드시니까.
혼자 죽을 수는 없을 것 같고.
아니 저는 지금 고민 중이에요. 근데 형 한 번만,
하나만 하나만 맛봐.
그러니까 한 번만 더 드셔보세요.
형, 형 한 번 더 먹는 거 보고.
예.
음, 음. 이렇게 하면 또 맛이 다를 수.
아, 이걸 봐봐요. 지금 눈이랑 이게 너무 <laughs> 강력하잖아, 비주얼이.
음.
아니 나는 약간 뱀, 뱀초밥인 줄 알았어.
그러니까 나 뱀인 줄 알았어, 이거.
어때요 형님?
살모사 같은 느낌인데.
맛있어.
거짓말하지 마세요. 갑자기 맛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.
진짜 맛있어.
아까 저 비리다면서요.
간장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. 같이
본연의 맛을 죽이고 이제
그래도 먹어봐야지.
이거 같이 넣어봐.
그래도 왔는데 먹어봐야죠.
배탈 나지 않겠죠?
그럴 줄 알고 내가 유산균 갖고 왔어.
숙성 고등어인 것 같아.
어? 먹어봐. 생각보다 맛있어.
아,
제가 진짜 냉철하게 먹고 말씀드릴게요.
음.
아 진짜 진짜.
지금, 지금 민수 형은 약간 이제 지기 싫어가지고 맛있다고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제가
이거 다 같이 죽자라는 그 모드면 안 돼요.
여기 밖에 봐봐. 멋있. 어때?
아씨, 아니다. <laughs> 저거는 아니야.
아니, 이거 그냥 간장 없을 때는 좀 이상했는데 간장이랑 이거랑 넣으니까 생각보다 괜찮아.
네. 아니잖아. 아니잖아. <laughs> 진짜?
맛있다니까?
아, 진짜로?
맛있어. 먹어봐, 먹어봐.
아, 진짜 아닐 것 같은데.
먹어봐.
간장 찍어야 돼요, 대신.
어, 간장 찍어야 돼.
간장이, 어, 간장.
아니, 이렇게 눕히면 내가 간장 찍어줄게.
어, 비려.
아, 아니.
근데 다 삼키고 난 비려.
어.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.
어, 먹는 내내 맛있어요.
예.
먹을 땐 맛있어.
그렇게 안 비리죠?
응? 응, 응.
다 삼키고 코로 한번 해보세요. 삼키고 나서.
아니, 애초에 기대치가 아주 바닥이었어가지고 그나마 안 돼.
낫지?
아니, 아, 아직 아니야. 다 드시고 삼키고 코로 음 뱉으면 돼요.
씹어도 씹어도 계속 <laughs> 안에서 도는데.
<laughs> 아니, 아니, 결정타는 삼켜고 나서예요. 음, 음,
아, 비린 맛이 좀 이렇게 올라오네.
음, 음, 음.
내가 맨 처음 먹은 거보다는 두 번째 먹은 게 맛있어.
아니 형님, 아까 내가 거기 벤또 보니까 솔직히 막 삼겹살 벤또
어?
어.
맛있어 보이는 거 많던데 굳이 왜 고등어 이거를.
아, 나 지난번에 이거 되게 맛있었어. 두 달 전에 와가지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, 한번 또 사 먹어야 되겠다.
그땐 날이 좀 선선해서 그랬.
우리 그래도 하나씩 더 먹어줘라.
아니 저는 이제 저는 그만 먹을래요.
저도 예.
그래? 오케이. 우리 아니 나도 이제 우리 저기 맛 봤으니까
형님, 형님 좀 드셔주세요. 이거는 촬영 후 제작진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자막도 못 넣어요. 저희가 먹어야 돼요.
좀만 쉬었다가. <laughs>
야, 어떡하냐. 많이 남았는데.
근데 이거 비린맛만 없으면 맛있다. 감칠맛도 돌고.
아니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맛있었어.
아, 그리고 여러분, 이 우롱차를 저희가 샀잖아요. 이거 우롱차랑 꼭 같이 드셔야 돼요. 이 비린 맛을 잡아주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.
아, 그래서 내가 우롱차를 일부러 이렇게 사준 꼴이 됐네.
저희를 우롱하신 거죠.
어.
야, 이거 이제 비린내 가시니까 경치가 보이네.
아, 경치가 경치 좀
우롱차 괜찮지?
네, 괜찮아요.
보시죠. 오, 경치 너무 좋다.
경치 봐봐.
너무 좋네요.
응. 그리고 어찌됐든 나는 여기를 한번 경험을 해봤으니까 그 시행착오를 두 사람들한테 최소화시킬 수 있고.
음, 음. 최소화가 되고 있는 거죠. <laughs>
아까 표에서.